구독, 알림 설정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헤일리입니다. 오늘은 인스타에서 정말 많이 접했었는데 접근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차마 접근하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다가 이제서야 소개하게 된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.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, 텁텁함 없는 sheer 컬러링과 파스텔처럼 부드럽게 블렌딩되어 테크닉 없이도 싹싹 컬러를 여러 번 얹어도 텁텁함 없는 buildable 컬러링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. 코튼 파우더로 소프트한 블렌딩을 할 수 있고요. 왁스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코튼 파우더 기술로 뭉침이나 끼임이 없는 부드러운 블렌딩을 선사해준다고 합니다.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multi-use 텍스처로 웨어러블 텍스처를 가지고 있어서 섀도우와 블러셔, 하이라이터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요거 정말 핫했던 건지 인스타에 이렇게 넘기기만 해도 막 두 피드 건너 하나씩 이렇게 나왔던 것 같거든요. 이게 되게 사각사각 거리는 그런 사용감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눈에다 발랐을 때 사각사각 뭔가 좀 연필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이렇게 얹어준 다음에 손가락으로 대충 휙휙 몇 번 문질러주기만 해도 금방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더라고요. 이번에 새로 나온 10호 클래시 휘그 같은 경우에는 그 무화과 속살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얘가 되게 은은한 뮤트 로즈 컬러를 가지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안에 또 약간 실버 펄이라고 해야 되나? 화이트 펄이라고 해야 되나? 좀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펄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그냥 되게 단순한 매트한 느낌의 그런 컬러감이 아니라 좀 오묘하게 빛나면서도 예쁘게 좀 연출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눈두덩 중앙에다가 이렇게 발라가지고 메인 컬러로 활용을 했었는데, 이게 또 애교살 만들기에도 그렇게 좋은 제품이라고 합니다. 애교살에 웬 뮤트 핑크를 쓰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요즘에 메이크업들을 보면 이렇게 블러셔를 이쯤에다가 위치하게 하는 메이크업도 꽤 많은 편이고, 그리고 메인 컬러를 이쯤에 쓰는 것보다는 이 앞쪽까지 당겨와서 가운데다가 라이팅을 살짝 주거나 눈 앞머리 쪽에다 라이팅을 해서 메이크업을 완성하는 경우도 꽤 많더라고요. 제가 지금 아이 메이크업까지 완성된 상태에서 이제 블러셔를 한번 발라볼까 해가지고 이렇게 제품을 들고 왔고요. 저는 메이크업 할 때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을 사용해줬습니다. 이건 우리 넉살이 짓이고요. 이게 이제 거의 히핀이 되어가고 있어요. 예전에 여러 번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죠? 요즘에 이렇게 눈 가까이에 눈 밑부터 밝아지는, 아니 눈 밑부터 붉어지는 그런 블러셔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조금 따라해볼게요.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려도 분명히 다 마무리가 잘 되기는 하지만 요게 조금 블렌딩이 어렵고 나는 손가락보다는 도구가 더 편한 것 같아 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칠해주신 다음에 조그만 브러쉬 같은 것들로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쓸어주면 금방 블렌딩이 됩니다. 사용감이 상당히 좋고 초보자분들도 잘 쓰기 좋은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죠? 여기까지만 칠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요즘에 이런 메이크업 정말 예뻐 보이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블러셔를 마무리하고요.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1호 샤이닝 리넨이랑 9호 시어 누드가 있거든요. 근데 이 두 가지 제품도 되게 하이라이터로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베스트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시어 누드 컬러가 되게 은은하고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았던 컬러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하이라이터로 쓰려면 1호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1호도 살짝 이 위에다가 얹어가지고 빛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톡톡톡. 이렇게 눈 아래쪽에다가 살살 칠해주는 것만으로도 메이크업의 분위기를 많이 바꿀 수 있는 것 같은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메이크업을 하기가 좀 어려우시거나 섀도우를 얹는 것 자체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이 딱 좋을 것 같고요. 그냥 삭삭삭삭 한 다음에 손으로 하면 메이크업이 끝나요. 그래서 그게 너무 간편하고 쓰기가 좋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지속력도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메이크업 초보자 분들이시라면 이 제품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제가 써보니까 약간 글로우한 느낌의 베이스를 했을 때 더 잘 붙기는 해요. 왜냐면 글로우하기 때문에 얘네는 기본적으로 코튼 파우더잖아요. 그래가지고 약간 더 밀착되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하지만 이 글로우 쿠션을 썼을 때 눈두덩의 끼임은 꼭 정돈을 해준 다음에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 제품이 약간 유분이랑 이런 게 섞여가지고 이 사이에 낄 수 있거든요. 이 제품 자체는 파우더라 죄가 없지만 글로우 쿠션이 약간 촉촉하면서도 눈가에 끼이는 게 있잖아요. 그런 걸 잘 정돈해준 다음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혹시 세미 매트나 매트 쿠션 아니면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조금 건조해서 쉽게 날아갈 수 있어요. 그래서 눈두덩을 너무 건조하지 않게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다양한 메이크업 룩을 연출하고 싶다면 10호 클래시 휘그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저는 여기 플러스 베스트 컬러인 1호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1호랑 10호 꼭 구비하셔서 한 번씩은 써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오늘 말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서둘러서 좀 마무리를 할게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길 바라면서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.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볼게요. 안녕!